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코로나로 무려 사 년여 동안 봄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삼월 이십일 대중교통 마스크 제한도 해제된다니 우리 봄 꽃향기 마음껏 마셔볼까요? 매화. 삼월 중순 지금이 매화 절정기인데요. 서울 인근은 삼월 말까지 피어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화하면 전남 광양 매화마을입니다. 홍매화가 가장 먼저 피고 지금은 하얀 매화가 장관입니다. 산골마을에 핀 매화가 동화 속 그림 같습니다. 경남 양산 원동면 순매원 농원도 이십오일까지 무료 개방합니다. 낙동강을 따라 달리는 기차와 어우러진 매화꽃은 아련한 향수를 자아냅니다. 멀리 가기 어려우신 분은 서울 창덕궁 홍매화를 보러 가세요. 궁궐과 함께여서인지 고고하면서도 요염한 자태가 느껴집니다. 후원 입구와 함양문 근처가 홍매화 포토존으로 알려져 있어요. 산수유. 노란 산수유꽃은 여염집 수줍은 처녀 같은 꽃입니다. 전남 구례 산수유 축제는 삼월 십구일까지 구례군 산동면 죄사리에서 열립니다. 자연스럽게라는 드라마 촬영지로 알려진 구례군 현천마을은 돌담과 어우러진 산수유가 더욱 소박하게 느껴집니다. 이천의 산수유 마을도 좋아요. 서울 근처라서 거리 부담이 적죠. 이천 산수유 축제는 이천시 백사면에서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열립니다. 주차장에서 축제장까지 가는 길에는 매화꽃도 피어있어 봄꽃길 걷는 기분이 나는 곳입니다. 벚꽃. 봄 하면 역시 벚꽃이죠. 경주 대릉원 벚꽃의 만개 시기는 삼월 삼십일일 경입니다. 흔히 산책길이나 드라이브 길에 흩날리는 벚꽃을 떠올리실 텐데요. 커다란 능을 배경으로 한 벚꽃은 신라시대로 떠나는 청아한 느낌의 환상체험입니다. 그 느낌을 살린 포토존에는 대기줄이 깁니다. 대릉원의 담벼락을 넘어온 벚꽃도 정말 아름다워요. 야간에 조명을 받은 벚꽃도 예술입니다. 경주에는 맛있는 디저트집도 많아서 데이트 장소로 인기입니다. 서울 벚꽃 명소는 알려진 대로 여의도 윤중로, 석촌호수, 불광천, 중랑천, 만양천, 삼청공원, 남산공원 벚꽃길 등이 있습니다. 서울 벚꽃 개화 시기는 사월 삼일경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밖에도 진해 벚꽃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개심사 왕벚꽃은 사월 이십오일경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섬진강변을 따라 하동까지 이어진 자전거길 벚꽃도 정말 낭만적입니다. 진달래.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이 노래 기억나시죠? 진달래는 들판보다는 산에 많아요. 그래서 가벼운 등산과 함께 봄꽃놀이 하기 좋습니다.
여수 영취산 진달래는 사월 일일에서 이일, 창원 천주산은 사월 팔일에서 구일, 대구 비슬산과 강화 고려산은 사월 중순에 개화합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부천 원미산이에요. 사월 중순에 개화될 것으로 보이는 원미산 진달래는 동산이 완만해서 노약자도 갈 수 있어요. 이곳에는 벚나무도 있습니다. 여리여리한 진달래와 벚꽃이 조화롭습니다. 철쭉. 사월 말부터 피는 철쭉은 봄꽃 중에 가장 늦게 피는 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진분홍빛이 빽빽하게 피어나는 철쭉은 정원수로 많이 쓰이지요. 고창 읍성을 따라 핀 연산홍길은 따뜻해진 날씨를 즐기며 걷기 좋은 길이에요. 대한민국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된 길로 탁 트인 들판과 고창 읍내 풍경에 눈이 시원해집니다. 봄밤에는 야간 조명에 따라 더욱 낭만적이 됩니다. 가볍게 가족 나들이로 좋은 곳은 경기 군포의 철쭉동산도 있어요. 수리산역에서 나오자마자 펼쳐지는 어마어마한 철쭉동산에 입이 딱 벌어지는 곳이죠. 경남 합천의 황매산 철쭉군락지도 유명해요. 봄은 추운 겨울을 보내는 축하의 날이자 분주한 여름을 맞는 계절이죠. 여러분들도 누군가와 함께 봄꽃길을 걸으며 추운 기억은 보내고 따뜻한 날을 맞이하면 좋겠습니다.